괴산군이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방범용 씨씨티비를 늘립니다. 다음 달 온라인 쇼핑몰 진천몰에서 진천 지역 농특산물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. 지역별 소식 윤소영 기자입니다.
괴산군이 범죄 취약 지역에서 방범용 씨씨티비를 추가 설치합니다. 주택 주변, 농촌마을 출입구 등 씨씨티비 오십 대를 설치하고 노후 씨씨티비 이십사 대도 오는 유월 말까지 교체할 계획입니다. 씨씨티비는 관제센터와 연결돼 있어 범죄 예방과 범인 검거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.
농산물을 절도한다든가 그런 범죄가 일어났을 때 범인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거든요. 마을 입구 쪽에다 설치를 해서.
진천군이 농특산물 온라인 쇼핑몰인 진천몰에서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. 행사 기간은 다음 달 사 일부터 이십오 일 동안이며 진천몰 회원에게는 모든 상품 구매에 사용할 수 있는 팔 퍼센트 할인 쿠폰을 삼 매씩 제공됩니다. 할인 쿠폰은 진천몰 홈페이지에서 별도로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영동군이 제사십팔 회 전국 난계국악경연대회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. 접수는 학생부, 대학부, 일반부 등으로 나눠 피리, 대금 등 여섯 개 분야에서 진행됩니다. 접수 기한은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로 참가 신청은 난계기념사업회로 하면 됩니다. 대회에서 수상하게 되면 난계국악단과 함께 무대에 설 기회 등이 주어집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윤성입니다.